음, 야, 짠하자, 짠. 우리 짠한 경식이 얼굴에 짠.
뭐 이 새끼야?
아,
야, 저기 봐봐.
으, 달색 커플. 아, 요즘 어린 것들은 겁이 없어. 근데 뭘 저런 걸 뭐래 꼬셔놨대?
꼴 보기 싫으면 꼴 보기 싫은 거래도 저런 거 보면 결혼하고 싶지 않냐?
결혼?
음, 우리나라가 좀만 선진국이었어도 우린 벌써 했을 텐데.
그러게. 근데 뭐 별 상관 있나?
야, 부부라는 게 그렇잖아. 싸워도 쉽게 못 헤어지고 헤어지려면 사 주 후에 뵙겠습니다 이런 것도 해야 되고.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지만 사 주까지 화나 있는 게 어디 쉽겠냐?
아니, 칠 년쯤 연애하면 부부들 아니면 쉽게 못 헤어져.
맞지. 야, 칠 년을 살아봐. 당연히 못 헤어지지. 생각을 해봐. 칠 년 동안 살면서 잊고 잊고 못 보고 다 왔어. 어떻게 헤어지겠어? 야, 막말로다가 봐봐. 칠 년이면 신생아가 초등학생이 되는 기간인데 그동안 보고 보고 또 다 왔을 텐데 그냥 그러냐고 사는 거지.
야, 쟤 좀 말려봐.
<clears throat> 야, 뭘 못 볼 걸 다 봐. 좋아하니까 사귀는 거지, 좋아하니까.
야, 어떻게 칠 년간 좋아하는 마음으로만 살겠냐? 아, 물론 좋아하긴 하지. 하는데.
아, 아니, 씨가.
됐어. 뭐 아무래도 그렇지. 칠 년쯤 되면.
안 씻은 몰골에 다 누라 속옷은 기본이고 취해서 똥 싸다 잠드는 것까지 봤거든.
그래도 그러려니 하고 사는 거야, 칠 년 동안.
야, 내가 언제 그랬...
야?
아니 종현아, 내가 얼마나 억울하면 그것까지 말을.
봐봐. 애인한테 야야 하는 소리 봐. 이게 칠 년 차야.
좋아서 그러는 거 말고 그러려니 하는 칠 년차.
아니야, 진짜 그런 적 없어.
아유, 새끼야. 야, 나와 임마. 담배 피러 가.
아, 나 진짜 아니라니까.
너 어디 가려고?
어? 저 담배 피우잖아.
네가 거기 왜 가? 너 담배 끊었잖아.
아, 맞다. 너 담배 끊었지? 아, 나 혼자 가야겠네.
아니야.
뭐?
여보, 친구 혼자 보내면 의리 없어. 쟤 심심해. 금방 갔다 올게.
빨리 갔다 와. 너 담배 피우면 죽어.
뭐 죽기까지야.
아우, 쓰발.
야, 내가 말했지, 짜샤. 직접 피는 거랑 이렇게 연기 들이마시는 거랑 다르다니까.
야, 이게 무슨 고생이냐. 담배 피는 게 어때서? 안 그래?
야, 너 종현이가 끊으래서 끊은 거냐?
아니 뭐 그건 아니고 종현이가 담배 냄새를 워낙 싫어하잖냐.
아니긴. 야, 하나만 퍼 후딱.
어?
야, 후딱 하나만 피라고. 누구 나오기 전에.
안 되는데.
야, 얼른 펴, 얼른. 망은 내가 볼 테니까.
야, 우리 고등 때 생각난다? 라이터. 잘 봐.
아, 봄이라더니 아직 춥네.
그러게.
아.
갑자기 왜 물을 그렇게 많이 마셔?
어, 음, 목말라서?
너 담배 냄새 지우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
아, 담배 냄새는 무슨 제 입냄새야.
음,
아유, 진짜야, 자기야. 나 좀 믿어주라. 응? 자기야.
치, 알았어. 진짜 안 핀 거지?
응, 그렇다니까.
아!
아, 미안. 자기 손 다쳤지?
아, 음, 어, 화상이라 그런지 잘 안 낫네.
자기 미안해.
아니야.
미안.
Where you been, baby?
불,
응?
불 끄고 해.
우리 왜
나, 나 창피해.
창피해? 우리 사이에 무슨
에이, 그래도.
볼 거 다 본 사이에.
뭐?
응?
지금, 지금 뭐라 그랬어?
내가 뭐라고 했는데?
볼 거 다 본 사이에?
아니, 그건 그냥. 응?
하지 마.
아, 왜 또 그래?
진짜 지긋지긋해. 왜 자꾸 말을 그런 식으로 해?
내가 또 뭘 얼마나 그렇게 말했다고 그래.
왜 자꾸 다 볼 거 본 사이라고 말하는 거야? 왜?
자기야, 응? 그건 그냥 말이지. 응?
하지 말랬다.
아, 또 왜 승질인데?
성질? 내가 성질 내는 것처럼 보여? 네가 자꾸 말끝마다 어? 볼 거 다 봤니 어쩌니 하는데 내가 기분이 좋겠어?
진짜 피곤하게 한다.
뭐?
피곤하다고. 나 일만 해도 피곤해 죽겠어. 월 몇 천씩 버는 게 쉬운 줄 알아? 하, 제발 그냥 좀.
아! 아프다고! 진짜 나한테 관심은 있는 거야? 내가 아까도 아프다고 말했잖아.
그렇게 몸도 안 좋고 컨디션도 안 좋으면서 왜 가게를 연다고 설쳐가지고 손까지 다치고 그러냐? 응?
그럼 그럼 안 나가? 내가 컨디션이 안 좋다고 가게를 막 닫아?
어, 닫아야지. 몸에 열이 끓고 컨디션이 안 좋으면 닫아야지. 왜 이렇게 악바리처럼 굴어? 그깟 이십만 원 벌어나 안 벌어나 똑같잖아.
빨리 다 했어? 내가 이십만 원 때문에 나가?
시끄러. 됐고, 이렇게 된 김에 그냥 며칠 푹 쉬어. 제발 좀 쉬어라. 쉬면 좋잖아. 나랑 데이트도 좀 하고. 어? 왜 이렇게 악바리처럼 구는데?
말이 안 통하네. 됐어, 그만해.
그것도 좀 버려라. 그 가방 자크도 고장나고 꼬질꼬질 하잖아. 내가 새로 사준다잖아. 넌 그 가방 지겹지도 않냐?
안 지겨워. 나 안 지겨워! 오래된 꼬질꼬질한 이 가방이 좋다고! 너랑 다르게 이 낡고 오래된 꼬질꼬질한 가방이 난 좋다고! 어? 너한텐 오래되면 다 낡은 거야? 그러고 버리고 새로 사면 다 그만이야? 난 아니야. 난 아니라고! 난 이 가방이 좋다고!
얘 또 영화 쓰네. 버리라고, 버리라고! 내가 새로 사준댔잖아. 왜 이렇게 궁상맞게 구는데? 제발 좀 버려! 나랑 내일 백화점 가. 그러니까 버려. 버리라고!
다 필요 없어. 네가 사준다고 좋다고 사준다는 것들 다 필요 없어. 가져가. 넌, 넌 기억도 추억도 애틋함도 없는 사람이야. 너한테 낡고 오래되면 쓸모없는 것들 뿐이라고. 나도 똑같대. 너한테 난 그저 오래되고 먼지 쌓인 방구석 물건이나 다름없다고.
제종현!
나가지 마. 나가면 끝이야.
나도 네가 이럴 때마다 힘들어. 오늘만 나가서 자고 올 테니까 너도 머리 좀 식혀.
나가면 끝이야. 난 말했어.
그딴 말 무기로 쓰지 마.
나가면 끝이야. 나 진심이야.
그딴 말 하지 말라고. 나만 무서운 말 아니잖아, 그거.
나 네 주머니에서 라이터 나오는 거 봤어. 언제부터 그렇게 아무렇지 않았던 거야? 네가 네 안에 있는 날 아무렇지 않게 생각한 그 순간부터 우린 끝이었던 거야.
너도 다친 발 그쪽 아니잖아. 하, 제발 그냥 좀.
아! 아프다고!
아, 미안. 저희 다쳤었지.
Now I'm done talking. This time I might go out with my friends. And I don't want your sad blue eyes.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Like I need my territory. So why are you still so needy? You're in over your head. Phone is ringing, always at a bad time.
에이씨.
Every time you flash your name.
나가면 끝이야. 난 말했어.
Always leaving, now you got me chasing you like I'm the one to blame. Oh, I, I think you're so rude. Don't wanna fight you, but you don't ever take a break. 'Cause you, you love drama, forget the karma. And you don't ever take a break. It's always about you, you, you. Always about you, you. Oh, I
그래, 다 끝내자. 지친다 나도. 이러니까 내가 수면제를 못 끊지.
네가 네 안에 있는 날 아무렇지 않게 생각한 그 순간부터
it changed in a matter
우린 끝이었던 거야.
다 없던 일인 것처럼 돌아갔으면 좋겠다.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던 것처럼. 뭐야? 어디야 여기?
Hello, hello, do you remember me? I'm the one that broke your heart. I'm here, I'm here if you still want me. And we will never be apart. I guess I couldn't see just what you meant to me.